안녕하세요, 사진찍는회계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니콘의 신제품 D 칠팔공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번 신제품은 니콘 전천후 기종의 완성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보통 전천후 기종이란 말은 잘 사용하지 않고 보급형 모델이다, 중급형 모델이다 이런 말을 많이 사용하는데, 니콘의 기존 전천후 라인들이 보급형이라고 평가절하되기에는 조금 아쉬운 면이 있는 것도 사실이고요. 이번 신제품은 그런 면을 모두 불식시킬 수 있는 고급형 풀프레임 디에스엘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니콘 D 칠팔공, 먼저 전작하고 달라진 점을 보자면 맞박에 있는 내장 플래시가 없어졌습니다. 많이 쓰던 기능은 아니지만 광동조 시에 트리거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 아쉽네요. 그래도 이렇게 설계를 하면은 방진방적에는 훨씬 유리하겠죠? 또 아이소 버튼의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아이소 버튼을 누르고 전면부 다이얼을 돌리면 오토와 수동을 오가고요. 후면부 다이얼을 돌리면 아이소 값이 변합니다. 조작하기는 훨씬 쉬워진 느낌이네요. 재밌는 건 니콘의 경우에는 아이소를 오토로 해놓으면서도 사용자가 우선시되는 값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대단히 유용한 기능이지만 동시에 설정을 잘 해야 된다는 양면성을 가지고 있죠. 이런 게 복잡하다고 생각이 드시면은 그냥 아이소를 오토 백에다 놓기를 제가 권해드리고요. 개인적으로는 이런 기능이 있는 게 매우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은 조명이 일정한 상황에서 노출값이 괜히 널뛰게 하는 것을 막아줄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바디 하판에 있어야 할 고무 덮개가 없어요. 세로 그립이 없다는 것이죠. 대신에 배터리 효율이 올라가는데 이 이야기는 잠시 뒤에 해드릴게요. 동영상 live view 전환 버튼도 엄지 쪽으로 올라와서 누르기가 편해졌고요. 에이 lock, 에이에프 lock 버튼은 아래로 빠졌어요. 에이에프 on 버튼이 별도로 생겼는데 이건 정말 좋네요. 또 eyepiece 모양이 살짝 바뀌면서 약간 더 고급스러워졌습니다. 전작인 디 칠오공은 eyepiece가 자꾸 빠지는 게 고질병이었는데요. 아직까지 디 칠팔공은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요. 물론 사용기간이 한 한 달밖에 되지 않아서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긴 한데 앞으로도 잘 버텨주길 바랍니다. 그리고 당연하게도 메모리 카드는 dual slot이고요. 모두 유에이치에스 투 메모리 카드를 지원합니다. 어차피 연사 속도도 그렇게 크게 늘지 않았고 포케이 N-Log 촬영도 내장 레코딩이 안 되는 만큼 엑스큐디 대신에 에스디카드를 채용한 것은 경제적으로 매우 합리적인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호불호는 갈릴 수 있겠죠. 그리고 같은 화상에 동시 삭제가 가능해서 파일 관리가 꽤 수월하고요. 무엇보다 엘시디가 이백삼십육만 화소로 진짜 좋아요. 살짝 오버를 하자면은 눈이 정화되는 느낌입니다. 터치감도 좋아서 메뉴 세팅할 때나 파일 재생할 때나 쏠쏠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열두 개 항목의 사용자 설정이 가능하도록 변경된 I 버튼과 함께 활용하면은 이 터치 스크린에서 웬만한 설정은 다 가능한데요. 이게 또 재밌는 게 live view, 뷰파인더, 동영상에서 각각 별도로 세팅이 가능합니다. 이 열두 개 항목에 뭐를 할당할지 사용자가 꽤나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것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네요. 그 외에는 단단하고 신뢰감을 주는 니콘의 전반적인 디자인은 그대로입니다. 그립부를 잡았을 때 그립감과 감촉도 괜찮고요. 그립부 쪽의 function 버튼도 쏠쏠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스팟 뚜껑 할당하고 다니는데요. 이것도 꽤 추천합니다. 전반적으로 대단히 만족스러운 외관을 가지고 있지만 swivel 액정이 아닌 것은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틸트의 각도나 만듦새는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센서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제가 왜 이 바디를 전천후 기종이라고 하냐면요, 니콘 D780은 인물, 풍경, 스포츠 어디에나 활용할 수 있는 최적화된 이천사백만 화소의 센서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플래그십 나인처럼 스포츠에 특화가 되었다든지 아니면은 디 팔오공처럼 풍경이나 제품 사진에 특화가 되었다든지 하는 것은 아니지만요, 화소를 올리지 않고 최적화를 이루어서 정말 좋은 암부 복원력과 고감도 성능을 보여줍니다. 이건 제가 테스트한 걸 한번 보시죠. 자, 먼저 디알 테스트부터 볼까요? 노이즈 저감은 끄고 진행하도록 할게요. 왼쪽이 바디에서 보증해주는 auto 제이피이지고요. 오른쪽이 엔엑스디에서 제가 converting한 파일입니다. 이게 한 스텝 언더로 촬영한 것이고요. 이게 two stop under로 촬영한 것이고요. 이게 three stop under로 촬영한 것이고요. 이게 four stop under로 촬영한 것이고요. 이게 five stop under로 촬영한 것입니다. 상당하죠? 아니 근데 이건 진짜 보수적으로 평가를 하려고 해도 안 좋은 소리를 할 수가 없어요. 진짜 좋습니다. 여세를 몰아서 다음에는 고감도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이즈 감소는 껐습니다. 이게 이백, 사백, 팔백, 천육백, 삼천이백, 육천사백, 만이천팔백. 일단 여기까지는 꽤나 깔끔하죠? 이제부터는 슬슬 노이즈가 올라오긴 시작을 해요. 이게 이만 오천, 자 이게 오만입니다. <laughs> 당연히 노이즈 저감을 키지 않았기 때문에 노이즈가 끼긴 끼는데요, 칼라가 전혀 무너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기까지를 상용 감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부터 확장 감도인데요, 확실히 조금 마젠타가 끼면서 색이 조금 무너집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디 칠팔공의 고감도 성능은요, 굉장히 우수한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리해서 화소를 올리지 않고 이천사백만 화소에서 최적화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깔끔한 이미지를 남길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특히나 상용 감도 오만은 완벽하진 않지만 정말 준수하다 라고 평하고 싶네요. 제가 리뷰 기간 중에 샘플 사진 몇 장을 페이스북에 올린 적이 있었는데, 특히 이 사진 감도가 삼만 이천이라는 걸 듣고 패친분들이 와 진짜 노이즈가 괜찮네요 라고 호의적인 반응을 보여주셨어요. 물론 페이스북에다가 올리면은 사진 사이즈가 매우 작게 resize가 되니까 그런 면도 없잖아 있긴 하지만은 어쨌든 에스엔에스용으로는 굉장히 고감도를 올려도 무리가 전혀 없다. 파일 크기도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보관, 전송 모두 용이하고요. 어떤 상황에서 사용하더라도 수준급 이상의 이미지 퀄리티를 뽑아낼 수 있는 좋은 센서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셔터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니콘 디 칠팔공의 가장 빠른 셔터 스피드는 팔천분의 일 초고요. 가장 느린 셔터 스피드는 무려 구백 초입니다. 특히나 팔천분의 일 초가 국내 유저들에게 어필하는 바가 상당히 큰데요. 개인적으로 잘 공감은 되지 않지만 사천분의 일 초밖에 지원이 안되면 보급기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전작인 디 칠오공 같은 경우에는 보급기로 평가절하되는 일이 좀 많았습니다. 어, 좀 너무하지 않았나 싶긴 한데 어쨌든 간에 디 칠팔공은 팔천분의 일 초까지 지원이 되니까 더 이상 이제 그걸로 보급기로 평가절하받을 일은 없을 것 같고요. 실제로 밝은 야외에서 사천분의 일 초 이상의 고속 셔터가 필요한 순간도 있으니까 그럴 때는 엔디 필터 없이도 노출 과다를 막을 수 있는 실리적인 이점도 존재하죠. 또 가장 느린 셔터 스피드가 구백 초까지 지원되는 점도 굉장히 좋은데요. 물론 장노출할 때 삼십 초를 넘어가면 노출 과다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긴 한데요. 이럴 때는 엔디 필터의 도움을 받으면 셔터 스피드를 구백 초까지 연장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물의 흐름이나 잔잔한 수면, 반영, 차량의 빛 궤적 등을 촬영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삼십 초를 넘어가면 노출계가 작동하지가 않아요. 노출계가 작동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존재하네요. 참고로 셔터 소리가 상당히 조용한데요. 뷰파인더 촬영할 때 셔터 소리는 다음과 같아요. 그리고 live view 촬영할 때 셔터 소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조금 달라요. 마지막으로 당연히 플리커 프리 기능도 있습니다. 요즘에 이거 기본이죠? 오늘은 농구장에 D 칠백팔십 테스트하러 왔어요. <laughs> 코로나가 조금 잠잠했을 때 목숨을 걸고 <laughs> 농구장에 가서 D 칠백팔십의 에이에프 성능을 테스트하고 왔는데요. 오십일 개 초점 포인트의 오브이에프 에이에프 성능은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디 파이브의 알고리즘을 가져왔다고는 하지만 위상차 센서 자체는 그렇게 크게 발전이 없어서 솔직히 기대는 안 했는데 실제로 촬영을 해보니 전작인 디 칠오공보다는 쉽게 체감이 될 정도로 성능 향상이 있었습니다. 직접 촬영해 보시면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에이에프씨에서 전체 영역, 즉 오토로 해놨을 때 꽤나 쾌적하게 촬영할 수 있었고요. 농구장이다 보니까 주 피사체랑 사이에 장애물들이 워낙 많아서 쓰리디 트래킹은 그렇게까지 잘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아무래도 주요 피사체 하나만 있으면 잘 될 것 같은데 보시다시피 뭐 이게 뭐 <laughs> 너무 많잖아요. <laughs> 어쨌든 이 바디로 스포츠 촬영을 하면서 A컷들을 얻어내는 데는 크게 무리는 없었습니다. 에이에프가 걸림돌은 아니었어요. 참고로 십팔만 화소 정도의 알지비 센서를 이용해서 눈인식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해보니까 어느 정도는 가능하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명확하게 눈을 잡고 있다고 표시가 되지 않지만 실제로 촬영을 해보면은 확실하게 눈을 따라가려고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플래그십 모델이 아니더라도 거의 모든 기종에서 측거점 연동 스팟 측광이 되는 것도 니콘 디에스엘알의 아주 커다란 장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측거점이 너무 모여라 꿈동산인 건 저도 좀 아쉬운데요. 이거는 니콘 D 칠백팔십의 문제라기보다는 디에스엘알의 구조적인 문제인 것 같아요. 문제는 그게 아니라 연사 성능이 칠 연사밖에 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전작인 디 칠오공은 육 점 오 연사였고 이번 디 칠백팔십은 칠 연사인데요. 발전이 별로 없는 것도 좀 아쉽고 요즘에는 십 연사가 기본이 아닌가 하는 좀 아쉬움이 있어요. 초당 칠 연사라는 게 대충 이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능은 한데 아 조금 <laughs> 조금 아쉽다. 대충 느낌이 오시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여기 가운데 장애물, 그러니까 감독님이 계시는데도 선수를 잘 따라가죠. 이런 거는 좋았습니다. 몇 가지 주의하실 점이 에이에프에이로 설정하면은 연사 성능이 떨어지니까 이 점은 참고하시고요. 고속 연사 같은 경우에는 칠 연사지만 저속 연사는 오브이에프에서는 일 매에서 육 매까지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live view 촬영 같은 경우에는 최대 세 매까지 밖에 안 돼요. 즉 육 매로 설정하더라도 live view 촬영에서는 세 매로 작동하니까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전날 거의 오천이백 컷 정도 촬영을 했는데요. 촬영을 마치고 나서 보니까 배터리가 사십 퍼센트밖에 소진되지 않았습니다. 저소비 전력 설계라고 많이 강조를 하던데 그 점은 분명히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세로 그립이 없어졌더라도 약간 좀 위안을 삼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데 <laughs> 글쎄, 이건 여러분의 판단에 맡길게요. 연사 성능은 별로 발전이 없었지만 버퍼에서는 많은 발전이 있었습니다. 테스트한 걸 한번 보시죠. 먼저 오브이에프 촬영의 경우 각 메모리 카드별로 버퍼 성능은 다음과 같습니다. RAW 플러스 제이펙으로 할 때는 유에이치에스 투에서는 서른일곱 매, 유에이치에스 원에서는 스물다섯 매 정도로 뭐 그럭저럭 차이가 났는데요. 재밌는 게 RAW 파일 only로 하면은 유에이치에스 투에서는 백 장이 박히지만 유에이치에스 원에서는 서른세 장밖에 안 돼요. 이 점은 좀 주의를 하세요. 제이펙은 둘 다 백 장씩 박히고요. 어쨌든 버퍼 성능이 상당히 올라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live view 촬영인데요. 기본적으로는 거의 대동소이합니다만 RAW 플러스 제이펙일 때 유에이치에스 투에서 네 매 정도 성능이 저하가 있었습니다. 어쨌든 디칠팔공의 발전된 버퍼 성능을 온전히 느끼기 위해서는 유에이치에스 투 메모리 카드를 사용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제가 디칠오공 가지고 본식 스냅 많이 촬영해 봤는데 그때 디칠오공이 매우 좋은 body이긴 하지만 버퍼가 조금 아쉬웠습니다. 예를 들어 신부 입장할 때 조금만 방심하면 버퍼가 다 차가지고 당황하게 되는 그런 경험 많이 했었거든요. 하지만 디칠팔공 같은 경우에는 유에이치에스 투 메모리 카드를 사용한다는 전제하에서 RAW 파일만 저장하면 백 장까지 박히기 때문에 그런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본식 스냅 다니면서 메인 실장님들이 칠오공 사용하는 걸 많이 봤는데요. 그런 분들한테는 분명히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을 만한 유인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뷰파인더 촬영 시에 측거점이 모여라 꿈동산인 게 아쉽다면 이백칠십삼 개의 포인트로 화면의 구십 퍼센트를 커버하는 live view 촬영을 하시면 오케이입니다. 솔직히 전작인 디칠오공까지는 live view 촬영이 많이 좋진 못했어요. 제가 여기서 험한 말은 할 수는 없지만 많이 안 좋긴 했습니다. 하지만 디칠팔공은 전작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발전했고 특히 아이에이에프랑 얼굴 인식이 매우 돋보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디칠팔공의 아이에이에프는 굉장히 쾌적하게 작동하는 편입니다. 왼쪽 오른쪽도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 이렇게 인물이 여러 명이 있어도요, 방향키로 손쉽게 왔다 갔다 하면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빙그르 뒤를 돌면은 이렇게 뒤통수 잡은 다음에 바로 눈 잡아내요. 괜찮죠? 다시 한번 볼까요? 빙그르 뒤를 돌면 뒤통수 잡다가 바로 눈 잡아내는 거, 이 정도면 꽤나 훌륭한 것 같아요. 자, 다음은 화면에서 나갔다가 들어오는 거, 나갔다가 들어오면은 바로 잡아냅니다. 굉장히 쾌적해요. 이것도 나갔다가 바깥쪽 빨간색 네모 박스 안에만 들어오면 바로 잡아냅니다. 자, 다음은 에이에프씨에서 연속 촬영의 경우인데 초당 칠 연사로 촬영이 되고요. 모든 사진이 다 초점이 맞았습니다. 물론 제트 식스나 제트 세븐 생각하면 당연할 수도 있겠지만 전작인 칠오공 유저로서 굉장히 감격스러운 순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다음은 저속 촬영인데 저는 일단 세 매로 세팅을 하고 촬영을 해봤습니다. 당연하게도 초점은 아주 잘 잡힙니다. 모든 사진이 다 초점이 잘 잡혔고요. 이 정도면 충분히 인물 촬영 시 에이에프에 의존을 하면서 촬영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다음은 아이에이에프가 어디까지 인식되는지인데 생각보다 일찍 끝납니다. 좀 아쉽죠?
얼굴이 조금만 작아져도 바로 인식이 풀려가지고 이 부분은 아쉽긴 한데 그래도 계속 얼굴 인식 자체는 됩니다. 와이프가 열심히 뒤로 가고 있는데 계속 노란색 박스죠? 저 박스가 노란색에서 붉은색으로 바뀔 때 이제 얼굴 인식이 풀려요. 그리고 노출값도 조금 바뀌는데 지금 팔백분의 일 초로 바뀌면서 화면이 어두워지죠? 얼굴 인식이 풀린 거예요, 저게. 자, 그 다음엔 반대로 앞으로 걸어올 때 잡는 건데 이 경우에는 아까보다는 얼굴이 더 커져야 잡아요. 아무래도 얼굴을 인식하고 있었던 게 좀 더 오래 버티는 느낌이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당연하게도 여기서 더 다가오면 이렇게 눈도 잡아줍니다. 이 정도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정도 성능에 조금만 더 일찍 출시가 되었으면 훨씬 평가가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니콘 역사상 가장 훌륭한 live view 에이에프인 거는 분명합니다. 무음 모드로 하면은 최대 십이 연사까지 가능한 것도 분명히 장점이고요. 다만 고속 연사 시에 프리징이 있어서 동적인 촬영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던 것은 아쉬웠네요. 저게 프리징이 발생하면은 미묘하게 delay가 생겨서 농구 선수들처럼 움직이는 물체를 따라가면서 촬영하기는 조금 어려운 면이 있었고요. 또 아무래도 야외에서 엘시디 보고 촬영하는 것은 제한적일 수가 있는데 D 칠백팔십 같은 경우에는 엘시디가 워낙 가시성이 우수해서 별 문제 없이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괜히 눈이 정화되는 엘시디라고 하는 건 아니에요. 액정의 품질 자체는 매우 훌륭했습니다. 다음은 화이트 밸런스에 대한 얘기를 해드릴까 하는데, 흔히들 원본이라고 하는 게 바디에서 뱉어낸 제이펙을 말하잖아요. 뭐가 진짜 원본이냐는 철학적인 얘기니까 패스하고, 바디에서 뱉어내는 제이펙은 내가 바디에서 설정한 대로 바디가 보정해주는 이미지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니콘 같은 경우에는 Active Delighting이라든지 Picture Control이라든지 유저가 세팅할 수 있는 것이 많은데 그 모든 게 사진의 색에 영향을 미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는 것이 바로 화이트 밸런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과거에 제조사별 색감을 블라인드 테스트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니콘의 디 칠오공이 아주 근소한 차이였지만 일 위를 하긴 했어요. 그만큼 니콘의 오토 화벨은 우수하고요. 디 칠팔공의 오토 화벨도 매우 만족할 만한 수준이었습니다. 디 칠팔공은 오토 화벨을 총 세 가지 모드를 제공해 주는데요. 오토 제로는 계속 밝게, 오토 원은 전체 분위기 유지, 오토 투는 따뜻한 조명 색감 유지. 이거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푸르게, 보통, 노랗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저는 보통 에이 원으로 해놓고 다녔어요. 이게 제일 무난해 보이잖아요. Picture Control은 auto, Active Delighting은 꺼놓고요. 오토 화벨 에이 원에 설정했을 때 디 칠팔공의 오토 화벨 샘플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가 여기저기 다녀보면서 느낀 건데 일반적인 일상 스냅으로는 충분히 보정하지 않더라도 쓸 수 있는 그 정도의 색감은 무난히 뽑아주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어? 근데 회계사님은 무조건 로우 파일로 보정하지 않나요? 그건 그렇죠. 저는 제이펙을 사실 거의 사용하지 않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정을 할 때 로우 파일을 불러내면은 촬영했을 때 세팅값대로 불러와지기 때문에 오토 화벨이 영 엉뚱한 곳에 가 있으면 그걸 다 일일이 잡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시간이 훨씬 많이 걸리기 때문에 바디의 오토 화벨은 보정을 할 때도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은 동영상 기능인데요. 니콘 D 칠백팔십은 동영상 기능도 매우 강화되었습니다. 먼저 풀에이치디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 프레임이고 포케이는 삼십 프레임으로 평이한 수준이지만 전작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동영상 에이에프가 좋아졌고요. 또 포케이의 경우에는 full pixel readout 방식을 채용해서 전혀 손색 없는 화질을 보여줍니다. 이게 뭔지 제가 간단하게만 설명해 드리자면은 D 칠백팔십의 센서는 이천사백만 화소잖아요. 하지만 포케이로 출력하면은 대략 팔백만 화소 수준입니다. 이천사백만 화소를 팔백만으로 만들려면 뭔가 수를 쓰긴 써야겠죠. 이때 크게 보면 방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크게 보면요. 첫 번째는 바로 crop입니다. 즉 포케이에 해당하는 부분만 crop해내는 것인데요. 이렇게 하면 화각이 변하는 문제가 발생하죠. 그래서 두 번째는 line skipping 방식인데 화소를 띄엄띄엄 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화각은 변하지 않지만 띄엄띄엄 보다 보니 저 빈 부분을 대충 계산해서 때려 넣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화질이 조금 무너지는 측면이 존재합니다. 마지막은 full pixel readout 방식으로 일단 모든 화소를 활용해서 데이터를 얻어낸 다음에 프로세서에서 이것을 포케이로 처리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프로세서에 과부하가 걸리고 발열도 잡아야 되기 때문에 가장 어려운 방법이지만 또 가장 화질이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게 full HD, 그러니까 line skipping 방식으로 촬영된 것이라고 추정되는 영상이고요. 이건 포케이 full pixel readout 방식입니다. 이건 official이에요. 여기서 좌상단의 도형의 일부를 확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해서 보실 게 사선 부분을 보시면 됩니다. full HD 해상도, 즉 line skipping 방식은 이 사선이 직선을 유지하지 못하고 계단 형태로 화질이 무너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포케이, 즉 full pixel readout 방식으로 출력이 된 영상은 이 사선도 정확하게 부드럽게 직선으로 표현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전체 영상으로 보면은 그 차이를 느끼기가 어렵지만 확대를 해보면요, 이렇듯 line skipping 방식보다는 full pixel readout 방식이 훨씬 화질이 우수합니다. 또 니콘 D 칠백팔십은 에이치엘지와 십 비트 N-Log 촬영도 가능합니다. 이것도 역시 제가 촬영해 온 것을 한번 보시죠. 십 비트 N-Log 같은 경우에는 에스디카드에 저장이 안 되고 이런 식으로 외장 레코더가 필요한데 HDMI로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모니터 연결한 다음에 모니터 뒤에 에스에스디를 장착을 해서 이쪽에 저장하는 방식이에요. 상당히 요란하죠? 그 다음에 포케이 N-Log 십 비트 출력 세팅은요, 일단은 화상 사이즈 프레임 수에 가가지고 포케이로 세팅을 해 놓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쪽에 오셔서 HDMI에 들어가서 출력 해상도도 포케이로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고급에 들어가셔가지고 N-Log 에이치디알 출력 옵션을 키시면 돼요. 이쪽에서 N-Log로 설정을 해주시면은 십 비트 포케이 N-Log 출력이 됩니다. 간단하죠? 이제 결과물을 좀 볼까요? 자, 보통 카메라가 가장 힘들어하는 역광 상황에서 그냥 동영상 촬영했을 때고요. 요게 에이치엘지예요. color grading 먹이면 이 정도 나옵니다. 괜찮죠? 자, 다음은 이제 십 비트 N-Log인데요. 굉장히 flat하지만 당연하게도 LUT를 매기면은 이렇게 살아납니다. 우측 상단에 하늘을 좀 주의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봐도요, 좌측에선 클리핑된 영역이 우측에선 다 살아난 걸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태양만 제외하면 전부 다 데이터가 있습니다. 참고로 N-Log 촬영할 때 한 스탑 올려서 촬영하는 게 보통 좋더라고요. 근데 꼭 그런 것만 아니고요. 이 경우에는 정스텝으로 촬영하는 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한 스텝 올려 찍고 보정으로 내린 거, two step 올려 찍고 보정으로 내린 거, three stop 올려 찍고 보정으로 내린 거, 각자 보시고 취향에 맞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네요. 영상이 조금 루즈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참고하시라고 하나만 더 보여드릴게요. 하나씩 보시자면 이게 N-Log 정스텝이고요. LUT 먹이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일 스텝 LUT 먹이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스텝 LUT 먹이면 이렇게 되고, 다음은 에이치엘지, 이게 정스텝이고요. 약간 그레이딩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게 플러스 일 스텝, 여기도 살짝 그레이딩 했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이 스텝 역시나 살짝 그레이딩 해봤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경우에는 플러스 일 스텝으로 촬영한 게 제일 좋았다고 봅니다. 아무튼 뭐 한두 스탑 올리는 게 가장 좋다고는 하는데 꼭 그런 건 아니다. 그러니까 상황에 맞게 잘 대처하자. 마지막으로 full 에이치디로 할 때는 그렇지가 않은데 포케이로 녹화를 할 때는요, 팔 비트로 설정할 때랑 십 비트로 설정할 때랑 화각 차이가 존재해요. 이게 팔 비트로 설정할 때 화각이라면은 십 비트로 할 때는 이 정도 한 구십 퍼센트밖에 안 보입니다. 즉 크롭이 되는 셈이죠. 요게 팔 비트, 요게 십 비트. 대충 느낌이 오시죠? 요 점도 꼭 참고하세요. 참고로 포케이 N-Log 영상 원본 사이즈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링크를 남겨 놓을 테니까요. 이 상단에 느낌표 누르시거나 상세 설명에 링크 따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수원 행궁 갔을 때 날씨가 너무 안 도와줘서 좀 아쉽긴 하더라고요. 그 점은 좀 양해해 주세요. 제 기준에서는 에이치엘지와 N-Log 모두 합격점을 줄 수 있었습니다. 다만 저렇게 무조건 외장 레코딩을 해야 되는 건 조금 아쉬웠는데요. 십 비트는 안 되더라도 팔 비트 정도는 내장 레코딩이 되면 좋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네요. 동영상 에이에프 같은 경우에는 많이 좋아졌는데요. 보시다시피 얼굴 금방금방 잡아내고요. 속도도 나름 쾌적합니다. 움직이는 물체에 대해서도 반응성도 좋고 설사 놓치더라도 다시 금방 잡아내요. 그런데 문제가 소음이 <laughs> 이게 F마운트 렌즈들이 동영상 제작에 적합한 렌즈들은 아니라서 약간 소음이 있는 점만 빼면은 동영상 에이에프 자체는 매우 훌륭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외에도 니콘 D 칠팔공은 몇 가지 재밌는 기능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바로 자동 에이에프 미세 조정인데요. 미세 조정이야 원래 있던 기능이지만 D 칠팔공은 이걸 자동으로 해주고요. 줌 렌즈의 경우에는 광각과 망원을 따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동 에이에프 미세 조정을 하기 위해서는 에이에프 모드 버튼과 녹화 버튼을 동시에 이 초 정도 눌러주면 이런 창이 하나가 뜹니다. 먼저 광각 영역부터 한번 조정을 해볼까요? 렌즈의 가장 광각으로 초점 거리를 조정해 놓으시고 초점을 잡고 오케이를 누르면 자동으로 조정이 됩니다. 이 경우에는 칼핀이어서 조정할 게 전혀 없었네요.
다음은 망원을 해볼까요? 망원도 역시 초점거리를 가장 망원으로 설정해 놓으신 다음에 구도를 다시 잡고 초점을 잡아서 오케이 버튼을 누르면 이번에도 자동으로 조정이 됩니다. 망원은 마이너스 육 정도로 조정이 되었네요. 그 다음은 세팅에서 에이에프 미세 조정 옵션에 가보시면은 방금 조정한 값이 잘 반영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궁금해 하신 분 굉장히 많던데 생각보다 아주 간단하죠? 두 번째는 심도 합성. 흔히들 focus stacking이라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하기 위한 합성 소재를 굉장히 간단하게 촬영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해 줍니다. 자, 예를 들어 이렇게 작은 정물을 접사한다고 치면요, 조리개를 에프 삼십이로 가장 조이고 촬영을 해도요, 심도가 다 확보가 되지가 않습니다. 촬영된 사진을 보시면은 당연히 앞에 있는 호랑이는 초점이 다 맞았지만 뒤에 있는 젖소는요, 초점이 약간 나갔어요. 이런 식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리개를 너무 지나치게 조이면요, 회절이 오기 때문에 화질도 안 좋아져서 제품 사진으로 적합하지 않아요. 이럴 때는 초점 shift 기능을 활용하시면 참 좋습니다. 메뉴를 보시면은 촬영 컷수는요, 몇 컷 찍을 거냐, 뭐 이 정도 얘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초점 단계 거리는 얼마나 세밀하게 찍을 거냐 어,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좁게 하면은 굉장히 세밀하게 찍고, 넓게 하면 듬성듬성 찍고요. 한마디로 이렇게 세팅을 하면요, 이 단계로 세밀하게 스무 장을 찍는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메뉴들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이거 시작이 어딘가, 시작은요, 내가 설정한 이 초점 위치부터 시작을 해요. 여기서부터 뒤로 이제 스무 장이 찍힌다, 뭐 이런 개념이라고 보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럼 한번 촬영을 직접 해볼까요? 아까 그 메뉴로 돌아가서 맨 상단에 있는 촬영 시작을 눌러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카메라가 잠시 준비를 하고요. 그 다음에는 지가 알아서 <laughs> 스무 장을 찍어요. 대충 이런 느낌. 당연하게도 이때는 절대 카메라 건드시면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스무 장의 사진을 저희가 찍어 왔는데요. 이걸 다 활용할 건 아니고 보시면서 내가 필요한 부분까지 초점이 맞은 마지막 사진을 찾은 다음에 파일명에 엔드라고 표시를 해 놓을게요. 그 다음에 이제 포토샵 등을 통해서 합성을 하면 되는데요. 스크립트에서 스택으로 사진을 불러온 다음에 레이어 모두 선택해서 편집에서 레이어 자동 혼합을 하면 짜잔! 합성이 다 끝났네요. 잘 됐는지 확인을 해볼까요? 확대를 해보면은 네, 이런 식으로 뭐 경계면 같은 경우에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떨어지게 합성이 된 것 같네요. 다만 이 기능 활용할 때 조심하실 거는 조리개를 어느 정도는 조이시는 게 좋습니다. 조리개를 에프 팔까지만이라도 열어도요, 이렇게 부분 부분 경계에서 합성이 완벽하게 이루어지지 않는 지점이 발생하거든요. 이런 점은 주의하시기 바랄게요. 이러한 초점 shift 기능을 활용하시면은 쇼핑몰에서 제품 사진 촬영하실 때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또 대상이 정지해 있다면은 풍경 사진 촬영하실 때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네거티브 필름을 디지털 데이터로 변환하는 네거티브 필름 digitize 기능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디엑스 사십 밀리미터 마크로 렌즈나 에프엑스 육십 밀리미터 마크로 렌즈에 이에스 투 어댑터를 장착하고 필름 매거진에 스캔하고자 하는 필름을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 저도 참 오랜만에 필름 활용해 보네요. 아날로그 감성이 뿜뿜하죠. 필름이 장착된 매거진을 이에스 투 어댑터에 밀어넣고 카메라로 돌아와서 live view 촬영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I 버튼을 이용해서 편하게 negative digitizer 모드로 돌입을 했습니다. 컬러로 할 수도 있고요, 흑백으로 할 수도 있어요.
사진을 이동할 때는 이렇게 그냥 손으로 미시면 돼요. 매우 아날로그 감성이죠. 그리고 OK 버튼으로 밝기도 조절할 수 있어서 언더로 오, 플러스로 오까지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것도 굉장히 좋은 기능이네요. 촬영한 사진 몇 개 보여드리자면은 수원 행궁 가서 찍었는데 오랜만에 필름 카메라 사용하니까 기분이 색다르더라고요. 요런 게 필름 맛이겠죠. <laughs> 그리고 특수효과 모드에서 RAW 파일을 저장할 수 있어요. 뭐 여러가지 특수효과 모드가 있는데요. 세팅에 가셔서 촬영 표시에서 원본 저장을 ON으로 켜놓으시고 저장 옵션을 RAW 파일 플러스 제이펙으로 해놓으시면은 촬영하는 동시에 RAW 파일과 제이펙이 각각 두 장의 사진으로 저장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인터벌 촬영 시에 바디에서 자체적으로 동영상 저장해주는 기능도 있습니다. 이거 진짜 추운 날에 구두 신고 갔다가 발가락 잘리는 줄 알고 <laughs> 촬영한 타임랩스인데요. 지금 보고 계신 게 바디에서 자체적으로 저장한 포케이 타임랩스 동영상이에요. 꽤 괜찮죠? 하지만 물론 제가 직접 RAW 파일 보정도 하고 영상 편집한 것이 구도도 변경할 수 있고 훨씬 좋긴 합니다. 다만 이렇게 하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바디에서 자체적으로 저장할 수 있는 옵션이 있는 건 분명히 쓸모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이이 추적 성능도 믿을만 했고요. 일몰이나 일출 때 타임랩스 촬영하시는 분들한테도 분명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림자 넘어갈 때 장관이죠. 포케이로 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 링크 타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 씨아이피에이 자료를 보면 상당히 흥미로운데요. 판매 금액은 미러리스와 디에스엘알을 제쳤지만 판매 대수로 보면 아직도 디에스엘알이 과반을 넘습니다. 대세가 미러리스로 넘어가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아직도 많은 유저가 디에스엘알을 찾고 있다는 것도 역시 사실입니다. 추운 환경, 방진방적, 그리고 렌즈 교환에서의 먼지 유입 등에 있어서는 아직도 디에스엘알이 미러리스보다 더 우세하고요. 아주 극소수의 미러리스를 제외하면 아직도 연사시의 편의성은 오브이에프가 한 수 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셔터 렉도 적고요. 셔터 렉이 적다는 것은 한번 그림으로 보시면 바로 이해가 될 것 같네요. 오브이에프부터 보시자면은 위로 올라가고 선막, 후막, 이렇게 촬영 끝. 그 다음에 live view는 먼저 셔터막 올라와서 기다리고 선막, 후막, 그 다음엔 다시 셔터막 내려가면서 다음 촬영 준비 끝나고요. 같이 보시면은 항상 오브이에프가 먼저 움직이고 다음 촬영 준비도 먼저 끝납니다. 그러다 보니 셔터 렉도 당연히 적은 것이죠. 또 구입을 한다고 치면 바디만 살 게 아니라 렌즈도 같이 사야 되는데 아직은 디에스엘알용 렌즈가 종류도 더 많고 출시된 지가 좀 돼서 가격도 비교적 합리적입니다. 즉 가성비가 좋다는 것이죠. 따라서 제로부터 카메라를 다시 사실 분들은 이런 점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더불어 기존의 F마운트 렌즈를 가지고 있으면서 전천후로 활용할 만한 바디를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디 칠백팔십이 최고의 선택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보기엔 절대 업그레이드는 아니고요. 확실하게 업그레이드가 되었다고 생각해요. 이 바디는 오브이에프, 즉 뷰파인더 촬영과 live view 촬영이 절묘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 하이브리드 바디로 빠른 연사와 빠른 추적을 하기 위해서는 뷰파인더 촬영을 하면 되고요. 구도에 집중하는 인물 촬영이나 저조도시의 에이에프를 위해서는 live view 촬영을 하면 되는 전작인 디 칠오공에선 상상할 수 없었던 활용이 가능한 바디이기도 하고요. 또 동영상 기능이 강화된 것도 빼놓을 수 없겠죠. 가끔 이 바디가 좀 비싸다고 지나치게 공격하시는 분들은 D 칠오공의 현재 판매되고 있는 오픈마켓 가격과 D 칠팔공의 출시 가격을 비교하는 것인데요. 어, 그렇게 비교하는 것은 좀 너무하지 않았나. 어, 저도 가끔 그러긴 합니다만 공평하지 않은 비교라고 생각합니다. 출시 가격이 올라간 건 맞지만 그만한 값어치는 할 수 있는 바디라고 생각해요. 물론 출시 가격이 올라가지 않았으면 더 좋았겠지만요. 어쨌든 제가 약 사 주간 활용하면서 충분히 신뢰할 수 있었고 만족할 만한 결과물을 얻어낼 수 있었으며 또 촬영하는 과정에서의 즐거움도 느낄 수 있는 바디였습니다. 이상으로 제 리뷰를 마치고자 하고요. 오늘도 역시 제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재미가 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